본선 1라운드 첫 번째 무대를 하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세요?
저희는 그냥 준비한 대로 연습한 대로만 하면 아무 문제 없이 1등 할 것 같습니다.
진짜요?
네.
연습이 아주 단단히 되어 있는 모양입니다. 평소에 이 경연곡을 많이 부르셨다고 했어요. 이 노래를 부를 때 이 부분의 매력 포인트를 딱 이렇게 정해두고 한다, 뭐 이런 부분이 있으세요?
아, 기타가 포인트예요. 우와, 2차선 다리, 2차선 다리 위 끝에 키를 너무 높게 잡아가지고. 네.
지영일님, 김수희 팀의 춤짱들이라고 들었어요. 네. 팀원 중 나를 제일 힘들게 한 사람은?
없는데 굳이 꼽자면 2차선 다리, 2차선 다리 위.
아, 어쩐지 기타 이거 한번 할 때 절더라고.
영일이 형이 저한테 말했어요.
네.
그 약간 그 춤 칠 때 배웠을 때 약간 강다니엘이 보인다고 약간.
진짜?
춤선이 약간.
강다니엘 한번 보여주세요.
어째 전생 같은.
Oh my God.
모든 걸 다 기타 치듯이.
네.
<laughs> 아, 오늘 너무 기대됩니다.
네, 아, 기대됐어요.
네. Hello! 인순이 팀 대기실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렇게 일렬적으로 하얀색인 팀은 처음 봐요.
깨끗하죠?
정말 순 백색인 백의민족! 여기 백의민족 중에서 네. 한복 입은
우리나라 고유 한복이 최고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.
아, 얼씨구!
그렇구나.
좋다!
아니, 오늘 뭐 솔로 뭐 이렇게 노래를 하시나요? 혹시?
그건 비밀입니다. 아! 스포 안 돼요.
팀 미션 무대에서 이 킬링 파트는 어떻게 된다고 생각하십니까?
우리는 18명이 단 1초도 쉬지 않는 게 우리의 킬링 포인트 아니에요, 형님?
네.
믿습니까?
지금은 두 번째 무대를 준비하고 있는 설운도 팀입니다. 안녕하세요.
이쁘다,
네, 반갑습니다. 아니, 이렇게 설운도 팀이 특별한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. 우리 강소리님.
네네.
의상이 굉장히 특이해요.
의상, 네.
오늘 이 열정 가득한 설운도 팀이 몇 등 정도 예상하십니까?
아, 1등 예상하고 있습니다.
아, 무조건 1등입니까? 그럼요. 그럼 1등의 소리를 보여주세요!
목 아껴야 돼서.
아,
목 아껴야 되는데 한 번만 뽑읍시다.
그치. 자, 짧고 굵게, 짧고 굵게 가자.
자, 1, 2, 3, 4, 차차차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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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차차!
저음이 아닌데?